많은 경기들이 있는데요. 그중에서 굳이 뽑자면 그래도 한수원이라는 이름으로 바뀌고 명칭이 바뀌고 나서 첫 우승했었던 2008년도에 선수권대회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 제가 내셔널리그 2004년도에 처음 이 리그에 들어오게 됐는데 저도 8년이라는 시간 동안 내셔널리그에 있었는데 그보다 더 긴 시간이 벌써 10주년이 됐다는 것에 대해서 좀 놀랐고요. 그동안 꾸준히 발전해오고 많은 팬들로부터 사랑도 많이 받아온 것 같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발전하고 사랑받는 그런 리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팬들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운동장에서 뛰고 있고요. 앞으로도 팬들 선하고 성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항상 열심히 뛸 것이고 그만큼 결과물도 좋게 나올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양가 부모님하고 그냥 처에게 항상 감사하고요. 지금 팀이 많이 좋지 않은데 빨리 우리 팀 다시 정상 자리로 찾아서 부모님들과 또 처 그리고 팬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10년 동안 꾸준히 사랑해주신 팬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더 사랑받는 리그 그리고 선수 그리고 사랑받는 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